두 번째 주제로 가진 것이 부족할 것이라고 하는 이 두려움에 대해 나눕니다. 금융위기, 또 이자 상승, 직장 해고, 실업률의 증가, 침체되고 있는 이 현재의 경제적 상황이 우리를 두렵게 하고 있습니다. 돈 있으면 다냐? 돈 있으면 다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돈에 인생을 걸어요. 더 많은 재물을 얻고자 일해요. 가진 것이 부족하다는 이 염려와 두려움으로부터 자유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이겠습니까? 첫째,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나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신다라고 하는 이 믿음이에요. 천지를 지으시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세요. 나는 너의 아버지야. 나는 너의 모든 필요를 알아. 그리고 너의 가장 좋은 것을 내가 너에게 채워줄 거야. 염려하지 마. 너의 삶의 방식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며 사는 인생이 아니야. 너의 삶의 방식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거야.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소유를 어떻게 사용하며 살아야 할까요? 자, 첫째, 하나님 나라에 투자해야 합니다. 그래서 나를 위해 재물을 땅에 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투자해야 한다는 거예요. 둘째, 우리의 소유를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기 위해 사용하는 것을 말해요. 나누고 베푸는 것이 하늘의 재물을 쌓는 것이요, 하나님 나라에 투자하는 것이에요. 가진 것으로 풍성한 사람이 아니라 나눔으로 풍성한 사람이 되기를 원해요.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사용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선택의 기준입니까? 재물이 선택의 기준입니까? 누구를 섬길 것인가를 정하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에 적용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투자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여러분은 부자예요. 부자입니다. 여러분, 이웃을 돌아보며 나눔을 실천하십시오. 풍성한 삶의 이 기쁨과 행복을 누리며 살게 될 거예요. 가진 것이 부족할 것이라고 하는 이 두려움을 극복하고 여러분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